죄성은 죄를 짓는 성향이 아닙니다. 죄성은 하나님의 영이 없는 본질을 말합니다. 거듭나서 성령과 하나 된 생명은 죄성 아닌 그리스도의 신성을 가진 생명으로 변화된 것입니다. 그런데 믿고 거듭나도 아직 보이는 몸과 느껴지는 혼이 동일해 보인다고요? 당연합니다. 성령과 하나 된 것은 당신의 영이기 때문입니다. 마귀는 보이고 느껴지는 육신, 즉 몸과 혼을 붙잡고 거듭난 자까지도 여전히 죄성을 가진 자라고 거짓말합니다. 그리스도가 하신 복음의 핵심을 가리는 속임입니다. 한 생명은 단 하나의 본성을 가집니다. 영이 본질이고 본성입니다. 그 본성을 이전의 죄인 아닌 의인으로 바꾸신 복음입니다. 거듭난 죄인이란 없습니다. 마귀의 죄의 본성을 가진 자가 죽고 하나님의 의의 본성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 된 복음입니다. 영이신 하나님은 거듭난 당신의 완전한 영을 바라보시고 자녀라, 신부라, 대사라 축복하십니다.